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벌써 이 일차네요. 오늘도 어제 못지않게 다양한 게임들이 새로운 소식을 공개했는데 과연 오늘은 어떠한 게임들이 새로운 소식을 공개했을지 빠르게 확인해봅시다. 채널 고정 right now! 게임스컴 이 일차에 공개된 첫 번째 게임은 음악과 플랫포머를 기묘하게 조화한 게임 Symphonia입니다. Symphonia는 수수께끼의 악사 필레몬이 되어 생명과 에너지의 근원인 음악을 연주하기 위해 새 오케스트라를 모으는 여정을 담고 있는데요. 게임에선 음악을 메인으로 활용한 만큼 바이올린과 활을 사용해 높이, 멀리 이동하는 등 여러 지형이나 함정을 풀 때 사용할 수 있고, 게임 내에 흘러나오는 클래식한 음악들이 귀를 즐겁게 해주는 등 음악을 소재로 한 만큼 듣는 맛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 시리즈에서도 명작으로 꼽히는 삼 편의 리메이크 페르소나 쓰리 리로드가 플레이 영상과 함께 출시를 확정했습니다. 이 게임은 주인공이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간 이후에 특별 과외 활동부에 들어가면서 벌어지는 섀도우와의 싸움을 다룬 작품으로 스토리가 좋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작품이었지만 이번 리메이크는 비주얼적인 발전이 가장 큰 변화인데요.
Time period hidden between one day and the next. We've prepared a poker for you. We'd like you to lend us your strength.
공개된 영상을 보면 모델링과 전투, 유아이 등 많은 부분들이 페르소나 파이브의 특징을 가져와서 최신 게임에 어울리는 형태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명작이란 이름만 들어봤지 옛날 게임이라 망설이고 있었다면 이번 리메이크를 주목해보세요. 페르소나 쓰리 리로드는 내년 이월 이일 스위치를 제외한 정기종으로 출시되며 게임 패스 구독자라면 day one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That's where we'll live once we escape this world.
자원 획득과 city builder의 재미를 살린 독특한 게임 SteamWorld Build가 출시일을 발표했습니다. 이 게임은 우주로 향하는 고대 기술을 발굴하기 위해 광산을 채굴하고 마을을 꾸려나가는 독특한 게임인데요. 다른 city builder와 차이점이 있다면 아기자기하면서도 귀여운 로봇들이 주민이란 점도 있지만 지하로 파 내려갈수록 공격해오는 괴물들로부터 인부를 지켜야 하는 디펜스의 재미까지 살린 게 이 게임의 특징입니다. SteamWorld Build는 십이월 일일 정기종으로 출시되며 게임 패스 유저라면 day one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작은 Worldless입니다. Worldless는 빛과 어둠, 상극의 특징을 가진 캐릭터들을 조작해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철학적인 설정의 게임으로 기본 플레이는 액션 플랫포머의 모습을 띠고 있지만 전투에 돌입하면 턴제 기반의 전투로 바뀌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게 턴제라고? 겉으로 봐선 콤보나 패링 같은 기술도 보이는데 어떤 전투 메커니즘이 적용되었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Worldless는 시월 사일 정기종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추리소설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반가운 소식인데요. 셜록 시리즈와 함께 수많은 팬층을 거느린 영국의 추리소설을 원작으로 한 게임 Agatha Christie 오리엔탈 특급살인의 새로운 정보가 공개됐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짧은 in-game 영상과 함께 정식 출시일을 공개했는데요. 오는 시월 구일 정기종으로 출시한다고 하며 팔월 이십구일엔 전작인 Agatha Christie 에르퀼 푸아로 런던 사건도 출시 예정이라고 하니까 원작이 팬이라면 주목해보세요.
So, what are we dealing with here?
Four psychic spikes measured at over one hundred eighty B P Us.
여섯 번째 신작 게임 Hellboy Wyrd 거미줄이 출시일을 확정했습니다. 이 게임은 다크호스 코믹스의 헬보이를 베이스로 만든 roguelike 게임인데요. 원작자가 직접 참여한 만큼 그래픽이며 분위기까지 원작의 느낌을 그대로 살렸기 때문에 헬보이 팬이라면 주목해보시기 바랍니다. 헬보이는 시월 사일 정기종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I'm curious to hear which one you
RoboCop 팬들이 기대하는 작품이죠. RoboCop: Rogue City가 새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로보캅의 탄생 배경을 담은 스토리와 간단한 게임 플레이를 공개했는데요. 어린 시절의 추억 보정이 있어서 관심은 있지만 모 매체에서 공개했던 십육 분 실기 플레이를 보면 허접해 보이는 그 감성마저도 이식했다고 할까? 관심 있는 분들은 플레이 영상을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Levitation to the rescue!
삼 인 삼 세계의 매력을 가진 게임 Trine 파이브 시계장치의 음모가 여덟 번째 신작입니다. 이 시리즈는 도둑과 마법사, 기사가 함께 팀을 이뤄 왕국을 구하기 위한 여정을 담고 있는데요. 삼 편을 제외한 모든 시리즈가 좋은 평가를 받았을 정도로 플랫포머 특유의 재미를 잘 담아냈고 캐릭터마다 독특한 특징도 가지고 있어서 혼자 해도 재미있지만 친구와 함께 한다면 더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Trine 파이브는 팔월 삼십일일 정기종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홉 번째 신작 게임은 JUMANJI: WILD Adventures입니다. 영화 주만지를 베이스로 만들어진 이 게임은 영화에서 나왔던 네 명의 캐릭터 중 한 명을 선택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협력 플레이를 하는 협동 게임인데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라 영화가 출시한 지 오 년이 넘었는데 왜 이게 지금 나오는 걸까요? 미스터리네.
A mysterious infection continues to spread across the globe.
이 게임을 기다리던 사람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네요. 국산 미연시 액션 게임 Eternights가 출시일을 앞당겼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기존 구월 이십일일에서 약 십 일을 앞당긴 구월 십이일로 출시일을 변경했는데요. 안 그래도 스팀에서 데모를 해보고 나름 괜찮아서 관심을 뒀었는데 나오면 달려봐야겠습니다. 작년 이맘때 출시해서 다른 의미로 주목을 받았던 게임이죠. Scorn이 플스파이브 출시일을 확정했습니다. Scorn은 에일리언의 아버지 에이치알 기거의 그로테스크한 작품과 몽환예술의 대가 백신스키의 작품에서 영감을 받아 만든 기괴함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게임인데요. 저도 이 게임을 해봤지만 정말이지 너무 충격적일 정도로 신선해서 비위가 좋고 앞서 말했던 두 거장의 작품들을 좋아한다면 꼭 해보세요. 진짜 이쪽 장르에선 이만한 게임이 없습니다. 현실과 악몽을 오가는 공포게임 Ad Infinitum이 새로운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별다른 정보는 없고 Ad Infinitum의 특유의 심리적인 압박감을 표현한 인상적인 모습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럼 이걸 왜 다뤘느냐, 공포게임 덕후에 한글화까지 했다고 해서 소개했습니다. 구월에 나온다고 하니까 생방에서 한번 달려봐야겠네요.
His ex
귀여운 도롱뇽에게 에이케이를 쥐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케이 홀로틀이 열세 번째 신작입니다. 이 게임은 에이케이를 시작으로 여러 총기류는 물론이고 도검류까지 다양한 무기를 사용해 동물의 왕국을 제피하는 게임인데요. 설정만 보면 아시겠지만 반쯤 약을 빨고 만든 게임이라서 재미만 있다면 가볍게 즐길 수 있는 killing time 게임으로 괜찮을 것 같네요. 에이케이 홀로틀은 구월 십오일 정기종으로 출시되며 현재 스팀에서 데모도 존재합니다.
Imagine a quiet world.
Voxel art를 형상화한 듯한 아름다운 게임 Station to Station이 출시를 확정했습니다. 이 게임은 역과 역 사이를 이어주며 기차가 다닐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기찻길 build 시뮬레이션인데요. 허나 게임에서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바로 voxel로 표현한 아름다운 world를 감상하는 재미입니다. 디테일하게 표현한 voxel world를 보고 있으면 실사와는 또 다른 힐링을 느낄 수가 있는데 평소 마인크래프트를 좋아했거나 색다른 힐링 게임을 해보고 싶다면 이 게임을 주목해보세요. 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일이며 스팀으로 출시됩니다. Co-op 기반의 실시간 전략 알피지 다크 엔보이가 출시를 확정했습니다. 다크 엔보이는 분쟁으로 황폐해진 세계를 무대로 유물 사냥꾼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캐릭터를 실시간으로 조작하는 전략의 재미와 직접 spell을 그리는 독특한 마법 시스템, 지형을 이용한 전술 요소 등 다양한 특징들이 돋보이고 친구들과 함께 했을 때 더 재미있다고 하니까 co-op 게임을 좋아한다면 친구나 가족 찬스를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구십 년대 클래식 애니메이션을 모티브로 만든 에프피에스 Mullet MadJack이 새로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Mullet MadJack은 구십 년대 향수를 일으키는 빈티지한 애니메이션과 고전 게임성을 담아낸 작품인데요. 공개된 영상을 보면 딱 봐도 스트레스를 풀기에 좋은 게임으로 보이니까 좀 같은 게임에 클래식한 분위기를 좋아한다면 괜찮은 게임이 될 것 같네요. 아, 물론 잘 나온다면 말입니다.
Mullet MadJack.
Roguelike와 loot shooter의 재미를 담은 게임 Synced가 출시를 확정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출시일 공개가 메인이라서 별다른 정보는 없었고 지난해 오픈 베타를 통해서 게임을 공개한 이후 사람들 사이에 나름 기대작으로 손꼽히는 만큼 피브이피는 물론 피브이까지 좋아한다면 이 게임을 주목해보세요. 참고로 게임은 기본 무료입니다.
The legacy of our ancestors.
중국을 무대로 한 새로운 어쌔신 크리드이죠. 어쌔신 크리드 Jade가 게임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 게임은 프로젝트 공개 때부터 모바일 기반의 open world 액션 알피지로 개발한다고 해서 별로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그런데 뭐야? 이 정도의 quality라고 놀라려던 순간 역시 아직은 테스트 영상이라고 최종 quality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그건 그렇고 조선 크리드도 한번 보고 싶긴 하다. 이번에 소개할 신작은 Soulslinger: Ebony of Death입니다. 이 게임은 웨스턴 스타일의 슈팅 게임인데요. 몰려오는 적을 처치하는 디펜스와 나만의 총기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업그레이드 시스템, 그리고 선택에 따라 바뀌는 치밀한 roguelike 스토리가 특징인 게임입니다. 참고로 올해 안에 early access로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 스팀에 데모가 있으니까 roguelike 슈팅을 좋아한다면 주목해보세요.
공개와 함께 출시한 게임이네요. 하드코어한 레트로 감성이 돋보이는 게임 Sprawl이 마지막 신작입니다. 이 게임은 팔, 구십 년대 유행했던 둠과 퀘이크 스타일 같은 전투에 블레이드 러너 특유의 빠르면서도 경쾌한 파쿠르를 합친 게임인데요. 그래서 관심을 갖고 마침 출시일도 오늘이라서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안 한글이네요. 뭐 그래도 언어가 중요한 게임은 아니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이걸로 이 일차에 공개된 게임스컴 신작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내일은 더 재미있는 게임이 나오길 바라면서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